네, 안녕하세요. 핏분의 정영훈 트레이너입니다. 네, 오늘은 어, 짐매트를 이용해서 어, 타바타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해본 타바타는 기본적인 동작으로 어, 일단 스쿼트 삼십 개, 어, 푸쉬업 삼십 개, 그 다음에 마운틴 클라이머 삼십 개 정도를 수행해 볼 텐데요. 어, 스쿼트는 하체, 어, 푸쉬업은 가슴과 삼두, 마운틴 클라이머는 어, 복직근과 어, 조금 더 유산소성을 올리기 위하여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쿼트는 십일자보다는 살짝 팔자로 들어주신 다음에 무릎은 발끝으로 나가주셔야 되고, 허리는 엉덩이를 오리궁뎅이로 만들어라는 표현도 맞지만 어, 여기 기립근에 힘줘준다는 느낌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요추가 패킹됩니다. 이 패킹 지점이 풀리지 않을 때까지만 내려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앞으로 기울이지 않고 조금 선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무게가, 상체의 무게가 허벅지에 받기 때문에 이렇게 스쿼트를 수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스쿼트 삼십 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시고 팔굽혀펴기 할 텐데, 여기서는 상체가 너무 뒤로 빠지지 않고 팔목이 어, 가슴 중간에 오도록 위치하신 다음에 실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그래서 그대로 팔을 짚어주시고 엎드려 주신 상태에서 복직근 살짝 말아주신 다음에 한 발씩 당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어, 이런 식으로 세 가지를 한 번에 시행해 주시고 어, 한 일 분 정도. 어, 타바타로 운동은 어, 심박수를 이용해서 음, 단기간에 좀 운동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운동 방법이기 때문에 너무 오래 쉬어버리면 심박수가 떨어져서 타바타 운동 자체의 의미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일 분 이내로 시행하시고 시작하셔서 보통 한 삼 세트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영상은 카카오티비, 네이버티비, 유튜브, 빙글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